최근 삼 년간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은 큰 폭의 상승과 가파른 조정이 교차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초에는 강력한 매수세로 꾸준한 상승세를 기록했고, 중간중간 조정 구간이 있었지만 대체로 우상향 흐름이 유지되었습니다. 현재 가격 흐름을 보면 최근 조정 구간과 비교해 지지력을 어느 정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과거 이천이십삼 년 초나 이천이십사 년 초 비슷한 자리에서 조정 후 강하게 반등한 패턴이 관찰되므로 해당 구간이 다시금 주요 반등 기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지선은 이전에 거래량이 집중되었던 영역을 기준으로 설정되며 이백사십 근처에서 탄탄한 매수세가 포착됩니다. 반면 단기 저항은 이전 고점 부근인 이백육십에서 이백육십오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동평균선 에스엠에이 오와 에스엠에이 십은 단기 추세를 이끌며 이둘이 에스엠에이 이십과 에스엠에이 육십을 상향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이 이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선과 교차하기 직전인데 과거 골든크로스 시점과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큰 상승 구간에서 급증한 월봉 거래량이 눈길을 끕니다. 최근 거래량이 소폭 줄었으나 하락폭 대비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지 않은 점을 보면 매도세가 아직 강하지 않다고 해석됩니다. 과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와 유사하게 에스엠에이 교차와 거래량 분포가 비슷한 양상을 보이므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은 이 지점에서 반등 모멘텀을 마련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의 주가는 상승 후 단기 조정을 거치며 횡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백사십 부근 지지선이 확인되며 단기 저항은 이백육십 근처로 보입니다. 단기 삼 개월 전망은 횡보 후 점진적 상승 가능성이 우세하며 중기 육 개월은 기존 추세 상승이 재개될지 여부가 관건입니다. 장기 일 년로 보면 과거 사례와 유사한 상승 패턴을 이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스엠에이 오와 에스엠에이 십이 살짝 조정받는 구간이나 이들이 에스엠에이 이십을 상향 돌파할 경우 골든크로스가 형성돼 추가 상승 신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스엠에이 육십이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이 선 아래로 확실히 하락할 경우 하락 추세가 가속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최근 거래량은 단기 조정 시점에 다소 감소했으며 이는 매도세가 폭발적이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만일 거래량이 급증하며 주가가 에스엠에이 교차를 뚫는 방향으로 움직이면 강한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단기, 일 주 물결표 일 개월, 전망은 소폭 상방이 우세하나 매물대 소화 과정이 있을 수 있고 중기, 삼 개월는 거래량이 수반된다면 상승 재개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기술 지표들은 서서히 상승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를 살펴보면 최근 알에스아이 값이 오십 대 초중반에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과매수 칠십 이상, 나 과매도 삼십 이하 구간에 아직 진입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십사 일간 알에스아이 변화를 보면 주가가 단기 조정을 받는 동안에도 극단적으로 내려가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매도세가 급격하게 몰리지 않았음을 나타냅니다. 과거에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 과매수로 진입했던 시점, 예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는 단기 조정 후 재차 상승세가 이어졌고 삼십 이하 과매도 구간에서는 강한 기술적 반등이 발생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오십 대 알에스아이 수준은 중립 구간으로 추세 전환의 갈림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다시 육십 이상으로 상승한다면 주가도 한 단계 위로 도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알에스아이가 사십 이하로 내려가면 이번 조정이 좀 더 깊어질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의 알에스아이 추세를 보면 상승 전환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지만 지표가 명확히 육십 선을 돌파하는지 관찰이 필요해 보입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를 보면 최근 K와 D가 거의 교차 지점에 위치하거나 교차 직후로 보입니다. 이 교차 시점에서 주가가 단기 조정 후 반등하는 패턴이 과거에도 목격되었습니다. 만약 현재 K가 D를 상향 돌파했다면 매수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고, 이는 주가 반등의 초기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스토캐스틱 값은 사십에서 오십 대 근처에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며 과매수 팔십 이상, 나 과매도 이십 이하 구간에 아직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시장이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쏠리지 않았음을 보여주며 향후 방향성 설정에 중요한 분기점임을 시사합니다. 과거 비슷한 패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에선 스토캐스틱이 이십 가까이 떨어진 뒤 빠르게 팔십 근처까지 치솟았고 그 기간에 주가도 의미 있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해당 지표가 이십 이하로 급락하지 않고 오십에서 육십 선 위로 재차 올라선다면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의 단기 추세는 상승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에서 엠에이씨디 선과 신호선이 근접하거나 교차할 때 주목해야 합니다. 최근 삼십 일간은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위를 소폭 상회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으며 교차 시점마다 주가가 변동성을 크게 키웠습니다. 만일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위로 확실히 올라선다면 강한 매수 시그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의 경우 상승 추세가 강화될 때는 양, 플러스 영역이 증가하고 하락 추세가 강해지면 음, 영역이 커집니다. 현재 히스토그램이 조금씩 양의 영역을 유지하거나 증가 추세로 돌아선다면 주가가 완연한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인 기간, 예 이천이십삼 년 중반, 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이번에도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유지하며 신호선을 상향 돌파한다면 중장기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볼린저 밴드에서 현재 주가는 중간선 근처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상단 밴드까지 아직 여유가 있어 주가가 변동성을 키울 공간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이십 일간 밴드 폭은 큰 변동 없이 약간 축소되는 양상을 보이는데, 이는 시장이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밴드 폭이 다시 넓어지기 시작하면 변동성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주가가 상단 또는 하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하는지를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과거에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던 시점, 예 이천이십삼 년 후반에는 추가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현재도 중간선 부근에서 상방 돌파가 이뤄진다면 상승 추세가 강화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추세 확인의 핵심 지표로 삼을 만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관점에서 주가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사이 영역에 머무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강한 지지 또는 저항이 형성될 가능성이 큰 지점으로 현재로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이 지지선 역할을 하며 오십 퍼센트가 단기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동일한 피보나치 수준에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은 탄탄한 매수세로 반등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천이십사 년 초에도 비슷한 되돌림 구간에서 가격이 지지된 뒤 빠르게 회복해 신고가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선을 돌파하는지가 중요하며, 이를 넘어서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부근까지 추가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장기 목표가는 이전 고점 부근을 기준으로 잡을 수 있으며, 이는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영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치로 명확히 보면 이백사십에서 이백사십오 구간이 단기 지지로 작용하며 상승 시 이백육십오에서 이백칠십 구간이 일 차 목표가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오비브이, on-balance volume는 상승 구간에서 연속적으로 높아졌고 단기 조정 국면에서도 급격한 하락 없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완전히 꺾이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쯤 오비브이가 급증했던 시점에는 실제 가격도 빠른 상승을 나타냈으므로 향후 오비브이 변화가 재차 강하게 올라간다면 주가 상승의 전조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브이더블유에이피, 거래량 가중평균 가격 또한 현재 가격 대비 다소 낮은 지점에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이 브이더블유에이피 위에 있다는 것은 전반적인 시장 참가자들의 평균 매입단가 위에서 거래되는 상태로 심리적으로도 매수 포지션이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최근 횡보 국면에서 다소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조정 중에 대규모 매도세가 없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주가가 브이더블유에이피 위에서 더 상승한다면 강력한 매수세 유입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습니다.
에이디엑스가 이십 이상이면 추세가 비교적 뚜렷하다고 해석되는데, 현재 에이디엑스는 이십오 내외로 추정됩니다. 이는 상당히 의미 있는 추세가 형성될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에이디엑스가 삼십을 넘어 급등한다면 상승이든 하락이든 강한 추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에이디엑스가 삼십 이상 급등한 구간, 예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서 주가가 크게 움직였습니다. 플러스 디아이와 디아이 교차 시점을 보면 최근 플러스 디아이가 디아이를 상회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이는 골든크로스에 해당하며 상승 추세 진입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 디아이가 플러스 디아이 위로 올라섰을 때 데드크로스 구간은 급락이 발생했던 바 있으므로 현재 반대 상황에서 상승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에이디엑스와 디아이를 종합 분석하면 현재 추세는 점진적 상승세로 돌아서는 중으로 보입니다. 에이디엑스가 계속 상승한다면 추세 강화, 하락이나 횡보 시에는 관망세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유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아론 up, 녹색, 이백 근처에 가까워지는 시점은 강력한 상승 추세를 의미하는데 최근 아론업이 빠르게 상승 중이라면 주목할 만합니다. 아론 다운, 빨간색, 이백에 가까웠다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하락 추세가 완화되고 상승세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론 up이 아론 다운을 상회하는 순간은 통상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지점으로 과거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이 지표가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을 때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반대로 아론 다운이 아론업을 상회하면 하락 신호가 될 수 있으므로 추세 전환 시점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가 나온 시점과 아론업이 팔십 이상에서 유지되는 구간은 강한 상승 모멘텀을 시사합니다. 매도 신호, 검은색 아래쪽 삼각형, 가 발생했을 때 아론 다운 이 팔십 이상으로 유지되면 하락 압력이 거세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아론 지표가 동시에 횡보하거나 낮은 수준에 머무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며 급등락 구간은 시장 심리 변화를 예고할 수 있습니다. 씨씨아이 지표에서 플러스 백을 넘어선 구간은 과매수 상태로 보는데 최근에는 플러스 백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소폭 하향 조정되는 모습이 포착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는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과열될 가능성이 있어 상승 탄력이 꺾일 수 있습니다. 반면 백 아래로 내려갔을 때 과매도 구간은 보통 기술적 반등이 발생했습니다. 과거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백 이하로 떨어졌을 때 주가가 급반등했던 사례가 존재합니다. 씨씨아이가 플러스 백에서 하락 전환하거나 백에서 상승 전환하면 추세 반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영 부근을 중심으로 횡보하는 기간은 시장이 방향성을 고민하는 시기이므로 뚜렷한 씨씨아이 움직임을 관찰해야 합니다. 현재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의 씨씨아이가 과매수 구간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않았다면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되 아직 강력한 하락 추세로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총평. 지금까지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의 열한 개 차트 지표를 종합적으로 살펴본 결과, 전반적으로 조정 국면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보이며 향후 상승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이 과매수 과매도 구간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급격한 가격 변동보다는 점진적 추세 형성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신호선을 상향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긍정적이며, 볼린저 밴드 폭이 축소되면서 새로운 방향성에 대한 변동성이 다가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이 주요 지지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으며, 오비브이와 브이더블유에이피는 매수 우위 흐름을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에이디엑스 및 아론 지표도 추세 강화 신호를 보이고 있어 단기 조정이 마무리되면 중장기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지표 간 상관관계를 고려할 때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은 당장의 단기 변동을 거치더라도 중기 이상 관점에서 긍정적 흐름이 예상됩니다. 거래량이 함께 증가한다면 주가 상승 탄력을 더욱 뒷받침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조정 구간에서 지지선이 붕괴될 경우에는 하락 추세가 가속될 수 있으니 유의가 필요합니다. 상승과 조정의 균형을 잘 모니터링하며 대응하는 전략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코퍼레이션은 앞으로도 미국 시장에서 꾸준히 관심받을 가능성이 높으니 기술적 지표와 함께 시장 흐름을 주기적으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